자, 그럼 약수 문제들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의 약수입니다. 예전에는 우리가 이렇게 했었죠. 그 초등학교 때는 십이 약수니까 뭐 일 곱하기 십이, 그 다음에 이 곱하기 육, 뭐 삼 곱하기 사 해서 예, 종류를 찾아서 구하는 방법이 있었습니다. 그럼 일, 이, 삼, 사, 육, 십이 이렇게 나오기도 하죠. 요 방법이 하나 있고요. 우리 초등학교 때 익혔던 방법, 간단한 거니까 이렇게 구하셔도 되겠죠. 또 다른 방법은 이렇습니다. 여러분 소인수 분해를 하는 거죠. 십이를 소인수 분해하면요, 요 삼이고 사니까 이의 제곱이죠. 그쵸? 그럼 소인수 분해한 결과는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이니까요. 아, 소인수 분해한 결과를 가지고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거냐면 이거 표처럼요. 일, 그 다음에 이 하나, 이 두 개까지 가질 수 있죠. 약수라고 하면. 그 다음에 삼도 안 가질 수도 있고 하나 가질 수도 있습니다. 그럼 여기 안에 들어가는 이것들이 전부 다 뭐가 됩니까? 이게 다 약수가 되죠. 됩니까? 육, 그 다음에 십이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우리가 계산한 거는 요 둘이죠. 어, 일, 이, 이의 제곱하고 일, 삼하고 둘이 곱해서 이, 구해진 이 안의 숫자들이 바로 예, 십이가 가지고 있는 소인수가 이 두 번, 삼 한 번이니까 그거를 조합해서 만들 수 있는 약수를 다 구한 겁니다. 이렇게 표로 해서 구할 수도 있고 왼쪽처럼 구하실 수도 있습니다. 왼쪽은 간단한 건 괜찮은데요. 뭐 몇 개 안 되는 거는, 근데 숫자가 커지면은 개수 구할 때는 요 방법보다는 오른쪽 방법이 조금 더 계산하시기가 좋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함부로, 어, 너무 다 구한다고 생각하시고 접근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물론 여기 나와 있는 문제들은 비교적 단순하기 때문에 일 번 방법으로 계산하신다 하더라도 큰 문제는 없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두 번째입니다. 이십의 약수죠. 마찬가지 두 가지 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처음에 여러분 많이 하는 방식이죠. 이십이니까 일 곱하기 이십, 그 다음에 일 다음에 이 곱하기 십. 자, 왼쪽에서 왼쪽이 작은 거 오른쪽이 큰 거하고, 아, 크기 순서가 같아질 때까지 계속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사 곱하기 오죠. 그럼 더 이상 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죠? 일, 이, 사. 그 다음 사 다음에 오, 사는 네, 크기 순서가 돼 있으니까 일, 이, 사, 오, 십, 이십 이렇게가 바로 이십의 약수가 되겠습니다. 어, 소인수분해로 할 수도 있는데요. 이십을 소인수분해 보겠습니다. 어, 끝자리가 영 또는 오로 끝나면 오의 배수니까요. 오하고 사고요. 사는 이의 제곱이죠. 따라서 이십은 이의 제곱 곱하기 오입니다. 마찬가지 표로 칸을 만들면 약수 개수도 알 수 있고 약수도 실제로 잘 정확히 구할 수 있습니다. 아, 오니까 일하고 오, 그 다음에 이의 제곱이니까 일, 이, 이의 제곱하면 되겠습니다. 자, 곱한 숫자를 다 써보면 되겠습니다.
이건 일, 이, 여기는 사죠. 이거 이고요. 그러면 일, 이, 사. 그 다음 오 곱할 거니까 오, 예, 십, 이십 이렇게 여섯 개구나 이렇게 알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나중에 공부하시겠, 하면 아시겠습니다만 결국 이의 제곱 곱하기 오, 그러니까 요 지수가 일이면요. 약수가 요거 때문에 두 가지가 생겨요. 오를 안 갖거나 오를 갖거나. 그 다음에 이의 제곱이면 이를 안 갖거나 이를 하나 갖거나 두 개 갖거나 해서 세 가지 경우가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소인수 분해만 해도 약수 개수가 어떻다? 아, 여섯 개가 나온다는 걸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어떻게? 지수에다가 이를 더해서 곱해주면 이 칸의 개수랑 똑같거든요. 그렇게 해서 우리가 약수의 개수를 바로 알아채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소인수 분해로 하면 좋은 점이 꽤 많죠. 자, 삼, 사 번 해보겠습니다. 십이와 이십의 공약수입니다. 어, 공약수, 공배수 나오면요. 중요한 표현입니다. 공약수가 나오면 최대 공약수와 공약수의 관계가 아주 중요한 말이 있습니다. 공약수는 최대 공약수의 약수가 공약수가 됩니다. 아주 중요한 표현입니다. 뭐라고요? 어, 최대 공약수. 우리가 아는 최대 공약수의, 그죠? 이가 먼저 나왔네요. 예, 최대 공약수의 약수가 바로 공약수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공약수를 구하고 싶으시다면 최대 공약수를 구해서 에, 그의 약수를 구하면 그게 모두 공약수가 됩니다. 아주 중요한 표현. 공약수라는 것은 최대 공약수의 약수입니다. 공배수는 뭘까요? 예, 최소 공배수의 배수입니다. 여러분이 초등학교 때 많이 나왔던 표현 꼭 기억하셔야겠습니다. 어, 초등학교식으로 해보면 여러분이 공통인까지 나누죠. 음, 십이, 이십이니까 공통으로 배수될 수까지 나누면 사 하면은 삼, 오죠. 삼과 오는 서로 소죠. 서로 소가 뭐죠? 에, 공통 약수가 일밖에 없다. 그럼 더 이상 안 되니까 뭐다? 최대 공약수는 사다라고 해서 구했었습니다. 그쵸? 그러니까 수가 간단하면 좋은데 복잡해지면 아, 이 방법이 편치 않을 때가 있죠. 일반 방법이. 두 번째 항은 마찬가지 소인수 분해로 해서 구합니다. 이십삼, 사십이니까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이죠. 그 다음 이십입니다. 이십, 오, 사, 이십이니까 이의 제곱 곱하기 오입니다. 여러분이 소인수 분해를 하고 나면 뭐만? 십이와 이십에 있는 공통 인수만 찾으면 됩니다. 공통 소인수 바로 이의 제곱이죠. 이의 제곱. 예, 공약수. 그러면 최대 공약수가 얼마이다? 최대 공약수가 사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사 번 답은 바로 나왔습니다. 최대 공약수는 얼마다? 사고요. 그러면 공약수는 최대 공약수의 약수니까 사의 약수를 쓰면 되겠습니다. 바로 일, 이, 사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최대 공약수를 알면 공약수를 바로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 재밌는 사실도 알 수 있죠. 어, 최대 공약수가 사인데 그 이의 제곱 아닙니까? 이의 제곱이니까 약수가 어때? 아까 지수에 이를 더하랬죠? 이를 안 갖거나 하나 갖거나 두 개 갖거나 해서 약수 개수도 세 개라는 것도 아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일 번부터 사 번까지 계산 문제 한번 해봤습니다.